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에 이르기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초막절의 마지막 날에 우리들 향해 당신께서 생수의 근원이신 것을 선포하시는 초청 설교를 하십니다. 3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건 유대인들의 이 초막절 의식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초막절이라는 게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이죠. 자, 그런데 이 초막절은 무엇을 기념하는 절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광야 생활을 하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 그게 바로 초막절이에요.
근데 이 초막절기의 행사는 7월 15일부터 시작되는데 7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7일 동안 시작돼서 매일같이 제사장 중에 한 명이 실로암 연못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금으로 된 물병에 물을 가득 채워가지고 성전의 제단에 붓는 그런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자, 이 의식이 거행되는 동안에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고 환호를 합니다. 한마디로 도시 전체가 축제 분위기로 젖어드는 거죠. 자, 이런 의식은 뭘 상징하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반석에 물을 내시지 않습니까? 반석에서 그 반석에서 물을 내신 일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이 실로암 연못가에 있어서 물을 가득 채워다가 이렇게 물을 붓는 의식이에요. 그러면서 이곳 속에는 또 어떤 것을 기대가 있느냐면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 메시아 시대에 누리게 될 영적인 축복을 기대하는 기능이 바로 이 의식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의식이 진행되는 그 배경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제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죠? 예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에 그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을 때 그 반석은 뭘 상징한다고 얘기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바로 그리스도가 반석이시고 그 반석 되신 그리스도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서 흡족하게 마실 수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인데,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내게로 와서 마셔라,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이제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용 관찰 문제 1번입니다. 초막절 끝날 전야에는 실로암에서 물을 떠다가 제단에 퍼붓는 의식으로 광야에서 물을 주신 하나님을 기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빗대어 믿는 자가 성경에 기록된 어떤 은혜를 받게 된다고 가르치십니까? 자, 38절로 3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자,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그 믿는 자의 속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그 생수의 강, 그 생수의 강은 뭘 가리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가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으로부터 나타난다는 겁니까? 성령께서 그 사람 속에 내주하시게 됨으로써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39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성령께서 이 우리 속에 내주하게 되시는 이 내주하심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심으로써 영광을 받으신 이후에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사역을 다 수행하지 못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은 성령의 내주하심이 이때까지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제 승천하심으로써 그 승천하신 이후에 이제 그 기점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제 완성이 되어지면서 획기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면서 이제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내려오시는 이제 성령 강림 사건과 함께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누가 거처를 정하시고 계시게 된다는 겁니까? 성령께서 모든 믿는 자들 속에 거처를 정하고 계시면서 내주하심으로 이제 우리 속에서 그 목마름의 그 해갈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 성경에는 광야 시대에 이스라엘이 물을 놓고 논쟁하고 서로 싸웠던 역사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초막절에 행하신 예수님의 설교를 들은 무리들이 자, 예수님에 대해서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죠. 어떤 이들은 40절에 보시면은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까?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여기서 그 선지자는 신명기 18장 15절로 18절에 보시면은 <coughs> 모세가 그 선지자가 나타날 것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바로 예수님을 바로 그 선지자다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또 41절에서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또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직접적으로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모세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나 그리스도일 것 같다라고 인정할 만큼 그만큼 큰 감동을 받았던 거예요. 자, 그런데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부류가 있죠. 어떤 사람들입니까? 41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해요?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이것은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근거로 그들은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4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리라고 한 이 성경의 예언을 그 근거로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되는데 예수님은 무슨 출신이라는 거예요? 갈릴리 출신이니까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산헤드린 종교 지도자들, 유대 당국자들은 지금 일시적으로나마 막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막 무리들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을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체포하도록 지금 아랫사람들을 보냈어요. 파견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파견했던 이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고 그냥 빈손으로 돌아옵니다. 그냥 빈손으로 돌아와요. 산헤드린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들에게 이제 추궁합니다. 왜 그냥 돌아왔느냐는 거예요. 예? 왜 그냥 돌아왔냐? 그랬더니 아랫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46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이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이때까지 이렇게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들이 예수님을 체포해서 데리고 오지 않고 그냥 돌아오게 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위 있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감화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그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을 한 거죠. 이분을 체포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정도로 감동을 받은 거죠. 이 아랫사람들을 혹은 이 산헤드린이 이 아랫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 예수님에 대해서 산헤드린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다. 그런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들을 파송한 이 산헤드린의 추궁을 각오하고 빈손으로 돌아온 거예요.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따른 무리가 율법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들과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 나타나는 율법, 성경을 안다는 것의 참 의미는 무엇입니까? 자, 바리새인들이 이제 빈손으로 돌아온 아랫사람들에게 47절에 보시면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 감화받은 것을 가리켜서 오히려 미혹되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예수님을 신앙적인 어떤 감화를 끼치는 분으로서가 아니라 지금 속여서 미혹하는 자다, 이렇게 지금 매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판단을 내린 근거가 뭡니까? 48절에 보시면은 근거가 뭐예요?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예수님 믿는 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헤드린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이가 없다라는 걸 근거로 내세워서 예수님을 믿는 게 잘못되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산헤드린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이 보낸 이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오니까 이제 책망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저주를 퍼붓습니다. 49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저주하고 있습니까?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러니까 율법을 알지 못한다라는 이 말은 뭐냐면 율법의 교육을 전혀 받지 못했다, 이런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처럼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서 전수받지 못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보기에 일반 백성들이 지금 예수님한테 미혹당했다라는 것은 자신들처럼 율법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 미혹당하고 있다. 일반 백성들은 무식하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미혹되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헤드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율법을 이제 들먹이면서 무리들을 막 저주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그에 대한 답변을 합니까? 50절에 보면 같은 산헤드린 회원이자 전에 예수님께 찾아온 적이 있었던 니고데모가 동료들을 향해서 발언을 합니다. 51절에 뭐라고 발언합니까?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판결이 공정해야 된다라고 율법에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판결을 내리기 전에 증인들의 어떤 증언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확인하는 절차가 거친 이후에야 판결을 내려야 된다라는 것이 율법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니고데모의 발언의 요지는 뭡니까? 산헤드린은 지금 모세의 율법이 정한 규정을 어기고 있다라는 거죠. 율법을 관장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지키도록 권장하는 너희들이 정작 율법의 기본적인 요소조차도 지키지 않고 있다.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먼저 파악하고 나서 판단하고 심판하는 건데 왜 너희는 그런 것을 알기도 전에 먼저 판단하고 심판하느냐? 그러면서 꾸짖는 겁니다.
율법으로 무리를 저주하던 이 산헤드린 공의원들은 동료 공의원인 이 니고데모로 인하여서 오히려 자신들이 율법 절차를 어기고 있다라고 지적하니까 이에 대해서 뭐 이 사람들은 반성하기는커녕 뭐라고 52절에 얘기합니까? 너도 갈릴리에서 왔냐? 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한다. 그러면서 면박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의원들은 니고데모가 이 문제 제기로 인해서 좀 곤란의 처지에 빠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역 감정 문제를 거론하면서 그 공경을 빠져나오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난한 지방의 갈릴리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을 추종하는 대다수의 무리들도 역시 갈릴리 출신이니까 너도 갈릴리 패거리냐라는 거죠. 하면서 니고데모를 공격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문제의 핵심을 피하고 있는 거죠. 느낀 점 4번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경의 이름과 같이 약속된 성령, 생명을 선언하시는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율법을 알지 못한다고 정죄합니다. 어떤 사람이 참으로 성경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성경을 빙자해가지고 함부로 남을 판단한다거나 저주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지식만 쌓아서 남을 판단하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으면 그 깨달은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실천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성경을 깨닫느냐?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실천하려고 하는 사람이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지식이라는 것이요, 우월감은 결국에는 자기만 바르게 알고 있다라는 독선주의로 빠지게 됩니다. 독선주의에 빠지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입장과 다른 신학적인 입장을 취할 때 우리가 쉽사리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입장과 다른 입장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단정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많이 알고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어떻게 합니까? 고개를 숙이듯이 더 겸손한 자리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살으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 그 말씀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도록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는 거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성경을 배우면서 지식만 쌓아가다가 여러분 배운 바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성경은 어떻게 하라고 주신 거라고요? 성경은 내가 받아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리고 순종한 말씀을 가지고 인내와 사랑으로 가르치도록 인도하라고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깨달은 말씀으로 내 자신이 먼저 실천하고 다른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가 있다면 그 연약한 믿음의 사람을 돕는 자로서 가도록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시는 것이지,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자리에 우리는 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리에 그 말씀을 사용하도록 우리 자신이 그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또한 깨달으면서 깨달은 말씀을 나의 삶에 먼저 적용하고 그 적용된 말씀을 실천하면서 이제 그 말씀으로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지혜로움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성경 지식은 판단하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 존재해야 합니다. 당신은 단편적인 지식에 근거해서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당신이 회개하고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데 그것이 나의 삶에 먼저 적용시키는데 힘쓰고 실천하면서 그리고 그 말씀으로 연약한 자를 섬기면서 세워나가는 일에 그 말씀을 사용하겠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않겠다고 결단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게 하시되 나를 살리고 남을 살리는 말씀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